여기 한 여성이 어두운 방에서 넋을 잃은 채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있었던 일을 생각하면 너무나 힘들어요. 전 지금 악몽 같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한국이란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었어요. 제 선택을 너무나 후회하고 있어요. 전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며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었던 것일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애나이고 미국인이에요. 저는 한국에서 사 년 정도 살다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제가 한국에 가게 된 이유는 영어 선생님으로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칠 계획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 와 경기도 화성이라는 도시에서 일 년 동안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일 년 후에 원래는 미국으로 돌아갈 계획이었죠. 한국에서 살면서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에게 정말 감사함을 많이 느꼈어요. 태어나서 처음 겪는 새로운 경험에 감동도 받았고 한국에 푹 빠지게 되어서 영어를 가르치는 동시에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나서도 전 계속 한국어를 배우고 싶었고 한국에 머무르고 싶었어요. 일 년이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이 년이 되고 어느덧 사 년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전 사실 그동안 미국인이라는 자부심으로 살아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한국에서 살면서 느꼈던 점이 미국은 불편하고 사람의 따뜻함을 느끼기 어려운 곳이었다는 것이에요. 한국에 가기 전 삼십 년 넘게 미국에서 그렇게 살아왔기에 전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유럽의 다른 나라들을 가도 사실 별반 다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달랐어요. 제가 한국이 다르다고 느끼는 건 한국은 모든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에 온 느낌이었죠. 정말 그리운 것 중 하나는 교통이에요. 이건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이라면 누구라도 다 공감할 거예요. 미국은 개인 자동차가 없으면 어디 이동하기가 어려워요. 물론 지하철이 다니는 도심에 산다면 이야기는 다를 수 있죠. 하지만 도심에서 살려면 비싼 집값을 감당해야 해요. 미국 내 그 비싼 집값을 감당하며 도심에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렇다고 도심의 지하철이 빠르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게다가 정해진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게 다반사죠. 지키지도 않을 건데 대체 시간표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동차를 소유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더 많이 이용하는 지하철은 때론 위험하거나 지저분한 상황으로 이어지곤 해요. 그래서 저 역시 미국 내 지하철은 되도록 이용하지 않죠. 버스도 부끄럽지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워낙 넓은 미국이라 버스로 이동하는 교통편도 불편해 개인 자동차를 이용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한국은 달라요. 저는 외국인이라 한국에 사는 동안 제 차를 이용할 수 없었어요. 물론 미국 면허가 한국에서 인정이 되어 원하면 차를 몰 수 있다고 들었지만 그럴 필요가 없었죠. 왜냐하면 한국은 버스나 지하철 모두 시스템이 너무나 잘 갖추어진 곳이었거든요. 카드 한 장이면 원하는 곳을 빠르고 쉽게 이동할 수 있고 또 택시 어플리케이션도 잘 되어 있어서 어디에서나 택시를 호출할 수 있는데 이런 편한 시스템을 놔두고 낯선 외국에서 긴장하며 운전하고 싶지 않았어요. 또 아무리 시골을 가야 하더라도 버스터미널이 잘 되어 있어서 대중교통만으로도 한국 곳곳을 잘 다닐 수 있었어요. 게다가 도심 한복판에서 지하철을 타고 기차로 갈아타면 부산까지도 세 시간이면 도착하니 교통이 빠르고 편리한 건 한국을 따라올 수 없을 거예요. 물론 미국은 땅덩이가 넓고 한국은 작은 나라이기에 그럴 순 있지만 뉴욕과 서울만 비교해봐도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발전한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한밤중에 어두운 골목길을 걸을 때도 목숨의 위협을 느끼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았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미국을 볼 때 약간 위험한 나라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미국은 총기 소지가 가능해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위험한 거 맞아요. 근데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고 계속 살아왔기 때문에 그걸 잘 몰랐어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살아보니 알겠더라고요. 그동안 저는 미국에서 밤늦게 밖에 혼자 나가는 것에 무서움을 느끼면서 살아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한국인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밤에 밖에 나가면 강도를 당할 것 같다고 느끼는 그 두려움이 무엇인지. 그런데 한국에서는 강도를 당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편안한 마음이 들어서 좋았어요. 한국의 치안은 정말 최고예요. 저는 가끔 카페에서 제 물건들을 테이블 위에 놓고 화장실에 갔다가 돌아왔을 때 물건들이 그대로 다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미국이나 유럽 같은 나라에선 꿈도 못 꾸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진짜 한국이 편리하다는 생각이 든 건 배달 어플리케이션 때문이었어요. 물론 미국 내에서도 배달은 가능해요. 피자 같은 일부 음식들은 배달에 익숙한 건 너무 분명하죠. 유명한 도미노 피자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사람이 늘 피자만 먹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다른 게 먹고 싶으면 가족 중 누군가는 그 식당으로 가야 해요. 포장을 해와야 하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먹고 싶은 음식을 주문하면 끝이에요. 그곳에는 내가 지금 있는 위치에서 주문할 수 있는 음식들이 즐비하죠. 한식은 물론 피자나 스파게티, 커피와 같은 음료는 물론 선택의 폭이 넓어서 먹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곳이 바로 한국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제가 미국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겠어요. 누구나 퇴근하면 배달 어플리케이션으로 치킨 시켜서 바로 먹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 하지만 미국에선 꿈도 꿀 수 없죠. 슬프게도요. 미국에서는 다음날 무엇을 먹을지 미리 생각하는 게 편리해요. 아니면 적어도 퇴근 전까지는 정해야 퇴근길에 사러 갈 수 있죠. 한국이었다면 당연히 배달 어플리케이션을 켰을 거예요. 그리고 주문하겠죠. 퇴근 시간에는 주문이 밀려 배달이 오는데 한 시간 정도는 걸리니 전 그동안 씻고 집 정리를 하며 음식을 기다릴 테고요. 그걸 너무 잘 아니까 한국이 그리워졌어요. 하루 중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직장인이라면 제 말이 어떤 말인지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퇴근하고 아무것도 신경을 쓰고 싶지 않은 날, 먹고 싶은 것마저 먹지 못한다는 건 정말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슬프게도 미국은 말이 안 되는 나라였던 거죠. 제가 미국에 다시 돌아와서 이런 슬픈 마음을 하소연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한국을 떠나 왜 다시 미국으로 갔느냐고요? 물론 한국의 문제도 있어요. 비싼 집값, 미세먼지, 교육 등이죠. 근데 그것을 다 생각해도 저는 한국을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정말로 떠나야 한다면 아마도 가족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그게 한국을 떠나는 유일한 이유가 아닐까 했죠. 아니면 북한과의 상황이 정말 안 좋아졌을 때 정도로만 생각했고 그것을 결정할 때는 아주 먼 미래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한국에서 지내고 있던 중 아버지께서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셔서 저와는 작별 인사도 하지 못하고 가버리셨어요. 전 한동안 슬픔에 잠겨 헤어나오질 못했어요. 누가 위로한다고 위로가 되지 않았죠. 결국 시간만이 제 슬픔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그 슬픔을 지금은 잘 극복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저는 외동딸인데 미국에서 혼자서 지내실 엄마가 너무 걱정이 되고 안쓰러웠어요. 만약 엄마에게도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지라는 걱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조금 어두운 얘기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엄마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 테니까요. 그래서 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엄마도 마찬가지로 저와 함께 시간을 보냈길 원하셨어요. 제 선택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아쉽지만 전 미국으로 돌아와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미국에 막상 돌아왔을 때 미국에서의 일상은 지루하고 적응하기가 힘들었어요. 모든 게 멀리 떨어져 있고 대중교통은 끔찍한 데다가 한국 도시와 같은 생동감이 없었죠. 엄마와 함께 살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했지만 그냥 한국이 그리웠어요. 가족 같았던 한국인 친구들, 활기찬 도시, 맛있는 음식, 편리한 생활, 안전함에서 오는 여유가 생각나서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린 듯 공허한 마음이 가득했어요. 제가 한국에서 계속 머무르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챙겨주는 문화였어요. 다른 사람을 신경 써주는 거요. 단순히 가족이나 알고 지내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요. 친구들이 만나면 피곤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 시간 있으면 내가 고기 사줄게 이런 거요. 한국에서는 친구라는 존재가 좀 더 가족처럼 느껴졌고 그게 정말 따뜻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정말 친절하다고 생각했고 항상 환영받는다고 느끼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미국에 와보니 미국에는 챙겨준다라는 개념이 없었던 걸 알게 된 거죠. 제가 한국에 살면서 정 많은 한국인 친구들과 의지하고 친하게 지내다 보니 저도 어느새 반 한국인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시 미국에 돌아왔을 때 사람을 대하는 미국인과 한국인의 온도 차이에서 서운함을 느껴 미국인 친구들한테 상처를 받았어요. 그렇다고 그들이 잘못한 것이 아니기에 비난할 순 없어요. 그들이 저에 대한 마음이 변한 것이 아니고 그저 제가 한국에 있으면서 한국인 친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던 거죠. 이제 그런 따스한 마음을 느낄 수는 없겠다는 아쉬움에서 나오는 허무함 같은 거였어요. 마치 아주 행복한 꿈에서 깨어난 것처럼요. 개인의 사생활을 중시하는 미국에 오니 저는 외톨이가 된 느낌이었어요. 어쩌면 미국인 친구들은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낸 사이라 더 돈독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제가 느끼는 이 감정을 이해해줄 사람이 없었죠. 한국인 친구들처럼 공감이 필요했을 뿐이거든요. 다들 그렇잖아요. 친구에게 하소연할 땐 어떤 해결책을 바라는 게 아니라 속상한 마음을 털어놓고 싶은 것 그거 하나니까요. 한국인 친구들은 언제나 그랬어요. 회사 업무로 힘들어 속상한 마음을 표현하면 언제나 귀담아 들어주고 제 입장에서 마음을 헤아려주기 위해 노력했죠. 저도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서 이내 마음을 추스르고 다시 건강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한국인 친구들이 우울한 마음을 표현하면 저 역시 해줄 수 있는 건 들어주는 것뿐이라 들어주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기분을 풀기 위해 시간을 함께 보냈죠. 그런데 미국인 친구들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인들처럼 직업의 다양성을 인정하거나 다른 사람의 삶을 공감하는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사적인 공간이라 생각해 마음을 잘 터놓지 못하거든요. 답답해서 몇 번 터놓은 적이 있었는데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애쓰는 친구한테서 마음이 상하고 더 이상 이런 이야기는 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가끔 그런 생각도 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터놓고 밤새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미국에는 없어서 그런 걸까 하고 말입니다. 미국은 넓은 땅덩어리만큼 개인 공간이나 사생활 보호가 일상이 되고 이건 사람들 사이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한국은 타인에게 관심이 없어 보이지만 한번 마음을 열면 진심으로 다가가는 부분들이 든든하게 느껴지죠. 한국에 있는 친구들을 생각하면 너무 보고 싶어요. 한국 친구들이 그립고 퇴근하고 만나서 삼겹살에 함께 마셨던 소주가 생각나요. 한국 친구들과 소식을 주고받고 목소리를 듣고 싶어도 마음대로 하지 못해요. 미국과 한국의 시차 때문이죠. 한국의 저녁 시간은 미국의 아침이라 아침부터 한국이 그립다고 한국인 친구에게 푸념을 늘어놓으면 출근하기 싫어질 게 뻔하고 그렇다고 한국 친구가 퇴근할 시간까지 기다릴 수도 없었죠. 그래서 친구들은 항상 저에게 물어봐요. 엄마랑 같이 한국으로 올 생각은 없는 거냐고요. 그래서 진지하게 고민도 해보는 중이에요. 그런데 부모님이 미국에 계시면서 저 혼자 한국에서 사는 것과 미국을 버리고 가족 모두가 한국으로 이민을 오는 것은 정말 다른 문제이기에 쉽게 결정할 수가 없어요. 미국이 아무리 불편하다고 해도 저는 태생이 미국인이라서 언젠가는 미국에 다시 적응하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그 힘듦이 좀처럼 회복이 되지 않았고 이때 마음 붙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래도 버틸 수 있을 텐데 마음을 기대고 공유할 친구마저 한국에 있으니 미국 생활이 점점 나아질 리 없었어요. 그런 생각들을 하고 회사에 다니니 제 몸이 건강할 리 없었죠. 마치 사랑에 빠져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것처럼 전 한국을 그리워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 상태로 회사 업무를 강행했기에 전 결국 쓰러지고 말았어요. 병원에서는 피로가 쌓여있고 영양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쓰러지면서 머리를 부딪혔는데 잘못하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합니다. 그 일로 저는 회사도 그만두고 안정을 취하고 있는 중이에요. 엄마께서도 그 사고로 정말 깜짝 놀라셨고 하루빨리 제 건강이 회복되기를 바라고 계세요. 게다가 제가 신체뿐만 아니라 마음적으로도 성하지 못하다는 것을 아시고는 그토록 제가 한국을 원한다면 단기간이라도 좋으니 같이 가서 한번 살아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을 엄마께는 차마 알리지 못했어요. 그러면 엄마가 더 속상해 하실 게 분명하거든요. 다시 한국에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갑자기 힘이 나면서 열심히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몸이 회복되는 대로 한국 이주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결국 꿈은 이루어지는 것인가 봐요. 지금까지 저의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이렇게 한국에서 살다가 고국으로 돌아간 외국인들 중에 한국에서의 편리하고 다이나믹한 삶을 그리워하며 한국앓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이 한국인으로서 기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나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나 당연하게 느끼는 것들이 어떤 사람에게는 큰 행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우리나라가 좋은 것들을 지켜내고 더욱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